아, 이제 되네.
자, 이제 안방에서 한번 봐.
예, 예, 예,
이게 호래기가 어떻게 살고 있나.
예, 예. 이야, 있으시네.
아, 그리고 저 끼니 때마다 그냥 몰려, 몰려오니까 애들 이제 식사 준비고 이런 거.
고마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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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때는 벅적거려.
음, 음, 음,
이게 안방인데 내가, 내가 이제, 내가 자는데, 내가 그냥 어떤 때 건강이 나쁘고 그럴 땐 약이, 약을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다 썩었어, 썩었어.
음, 음.
여기서 자다가 나도 모르게 그냥 이게 막 도는 거야, 이게.
그, 그, 굴릴까봐 이게 의자였다 놔둔 거야.
그래서 이게 떨어지지 않게 해서 이걸 무거워, 이게 굉장히 무거워.
예, 음, 예, 그, 그렇게 해놔야죠.
이게 이렇게 놨어. 나도 모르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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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다가, 돌다가 저 떨어지고 또 화장실 같아서 또 이렇게 내려오다가 정신 멀쩡한데 이게 나도 모르게 이게, 이게 쓰러지는 거야, 이게.
막아놔야지. 몸부림치다 보면 내려와 버리지. 예, 예, 예,
이건 그렇고, 여기 이제, 여기는 이것만 보여주는 거야. 다 지저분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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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네.
여기는 이제 내가 이제 하나하나 저, 이렇게 정리해서 넣, 넣어놓는 거야. 이제, 에?
잘하셨어.
이제 연변에서 활동한 거 이제 일, 일부, 일부 또 이제 이쪽으로 오는 거지.
예, 예, 예.
저쪽에 어떻게, 어,
이야, 우리 박영만 선생님이 활동한 것은 문학박물관을 만들어갖고 다 보관해야 하는데 다.
그, 그 가만히 보니까 자, 자료가 될 것 같아.
어, 어, 그렇죠.
그래,
박물관에 다 보관해 놓으면 좋지.
아니, 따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 하도 많이.
어, 어, 많으니까. 활동을 많이 하셨으니까.
어, 그래서 내가 이 자꾸 속에서 옷을 빨리 사기 위해서 이제 내 사, 윗돌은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놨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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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하나 찾으려면 이게, 이게 안 들어가서 참 뭐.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이게, 이런 거 그냥 옷이야, 그냥 이런 거.
예,
옷이고, 이 바느질. 저는 바느질 내가 가끔 가다 해야 돼.
예, 예.
막 이런 데 찢어지면 저하고.
어, 잘 이게 정리해 놓으셨네.
찾기 쉽, 찾기 쉽게만 해놓은 거야, 이렇게.
아니, 탤런트 같이 해놨네. 탤런트들이 다 이렇게 혼자 살면서 다 이렇게 하던데.
어, 청청이어서.
예,
그리고 나의 가, 가족 같으니까 보여주지.
예, 맞아.
이런 걸 누가 보여줘.
<laughs> 이야, 아주 잘 해놓으셨네.
<laughs> 이런 거 빨리, 이거 이제, 여, 여, 여름 상의, 이제 겨울, 겨울이나 이제 이렇게 자, 잠바나 이런 건 여기다 놓고.
완전 이거 스타방이구만. 옷도 이렇게 많네. 예, 예.
그래서 빨리 찾지. 그렇지 않으면 못 찾아.
어, 맞아. 못 찾아. 이렇게. 아유. 이게 방이 한 칸, 두 칸, 두 칸.
그리고 이건 화장실이고, 이건 이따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되고.
어, 화장실 두 칸. 음, 두 칸, 이 두 칸이죠?
이건 우리 딸이 이제 점심 먹으러 오거나 저 가면은 임시 여기가 출, 파견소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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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아들이나 딸, 딸이, 아들도 이제, 이제 어떤 때 독서실 할 때는 시, 늦게까지 끝나면 여기 와서 자기도 하고.
별도, 어, 별도, 어. 여기가 동이 방이구만. 음. 어, 좋다. 요 작품도 있으니까.
이제 독서실도 그만뒀어.
장군바위, 이제 장군바위, 소래산 장군바위 참 알 수 없어라. 진달래 마파람 불러다 춤을 추이니 조용히 웃네. 봄바람에 죽은 꽃들도 살아나 향내 풍기며 기리네. 을해년 초가을 박영만님의 시를 쓰다 야송, 야송이 있었구만. 잘 썼네. 이야, 작품 좋고.
그런데 이렇게 보면 저쪽 서, 소래산이고
음, 음, 소래산.
이쪽 보면 소래산.
어, 소래산, 소래, 이, 이, 소정방이가 왔다가 한 거, 소래산. 예, 이 당나라 소정방이가.
잘 찍으려면 이거, 이걸 해야 돼.
예, 여기 이제 알아요. 여기 위치만 알면 되니까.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여기는 이제 내가
여기도 작품도 여기도 있네. 예, 작품이 중요지 뭐.
여기 내 서재
서해 낙조, 시 박영만, 에, 사진 문태환. 하늘에 열린 분홍꽃 밭에서 꽃들이 우리를 부른다. 손짓하며 부른다. 온갖 세사의 영역마저 활활 불태우는 저 황홀한 제단. 감히 다가설 수 없는 성역 수평선 일출 끝에서는 태초의 고요 속 정갈이 목욕 재개하신 어머니 새아침이 잉태하리란 예감의 언어 아련히 들린다. 어서 오라, 어서 오라. 돌줄이 옥구정으로 말문 막힌 소래 장군바위 너길은 한이바람도 오라. 이 천지고운 꽃들이 모여 꽃물을 흩뿌리는 저 엄숙한 신들의 축제 법열의 꽃잔치를 바라보라. 좋아요. 좋습니다. 예. 예, 예, 저, 여기서 이제, 요, 요것도 있네.
여기
야, 씨, 요것도 작품 있잖아.
아니
가만 있어봐, 이거. 박영, 서해 낙조. 아이고, 작품 여기, 여기도 있고, 저기도 또 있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시흥 아리랑. 아이고, 좋다. 좋고, 이야. 그냥 막 이렇게 쫙 있고, 또 이제 여기도 이렇게, 예, 참 아름다운, 응?
이게 항아리도 찍어.
항아리, 예, 항아리.
이거
친구가 왔다. 깊은 산속 이끼 낀 바위 틈을 지나고 메마른 계절에 아득한 강둑을 지나고 이름 모를 돌멩이들 대굴대굴 굴러다니는 가파른 길과 음습한 사유와 서툰 문명이 울창한 도시와 옹졸한 마음을 지나고 하늘가에 얹혀서 정처 없이 떠돌다가 어느덧 스무 개를 넘어 오늘 아침 용케도 길을 찾아 여기에 왔다. 안 계십니까? 친구가 발로 집 앞 문을 찼다. 바른 길을 가려고 살아있다. 길은 발을 위해 남아있다. 사람 시에서 이천팔 년 십이월 십일 김영균. 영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예, 김영균이 이사장 아니요.
본인 앞에
음, 음,
뭐 별로 게 다 있어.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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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그 저간 사람들 아니야, 일차 뭐.
이 친구가 김학철이 이렇게 친구고, 여기 지금 연변에 있는 이게, 이게 공산당 간부들 아니야 이게.
아니, 문인, 여기는 무, 무, 문인들이야, 문인들.
무, 아니 문인협회, 문인협회 문인들이고, 요 뒤에는
뒤에는 이제
여기도 방송국 관련해 가지고 있었잖아요.
방송국 사람도 방송하라고 못, 못 찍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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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어디 있긴 있을 게, 전체 찍을 게. 이게 참, 이, 일본하고 전쟁에 저간 사람들 아니야.
음, 김학철, 음, 김학철 항일 문학비하고, 음, 음, 항일 문학비, 김사랑, 사랑이네 이름이.
예. 건립하는데 김사량 항일 문학비 같이 했어. 같은 거다. 김사량, 량, 량, 양, 우, 우량,
김사, 이게 이제 량인데 랑을 사랑을 하고도 우량.
우량 하다는 량, 량자야.
음, 음,
다 이, 일본, 일본하고 싸, 싸우던 애국, 애국자들이 아니야.
다, 음, 그 자료들이 있고, 음, 그렇군요. 아따, 이건 또 자유문학에서 표지로 나온 그림이네, 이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책들이 아직도 그렇게 많이 버렸어도 요거 한두 권씩 다 남아있구만. 산해경, 이중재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 중재, 음,
그래서 보면 거기, 거기서 상탄 거 뭐 별거 다 있어.
음, 가만히 이중재하고 관련되어 있는 책이 뭐가 상고사하고, 어, 여기 있고, 도덕경하고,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정리해서, 요, 저, 뭐, 팜플렛이니 뭐 이런 거 여기다가 국가별로 다 하나씩 정, 지금 정리 중이야.
음, 중국, 예,
이, 이건 중국, 중국
음, 중국, 어, 동, 뭐 여기, 중국 서, 서북부 지역, 중국 서북부 지역, 여기는, 예, 그렇고,
동북부 지역, 동북부 지역. 그리고 저거, 저거, 저기서 이거 그때 연변 그 방송국에서 문학 백일장 한 거.
예.
그 사진 하나 찍은 거 있어요? 그 안에서 무슨 사진이라 아무 사진이나.
백일장 그때 했던 거, 글쎄, 그 어디가 지금 있는지 하도 그냥 그, 음, 음, 어디가, 연변 작가, 어, 작가협회,
그거 한번 찾아봐요. 그, 그거, 이번에 이거 어디 거야? 이것도, 거기서 내가 이제 그 수필 평론상 탔잖아. 이게 그, 그건 것 같아.
어, 그량문학회 작가 추보 박영만 해가지고, 어, 지역의 그 수필문학 발전과 해가지고, 에, 수필, 어, 그, 그, 그량 수필문학상, 수필평론부, 어, 부문상, 예, 이천오 년 십이월 구일.
아무래도. 수필 평론상일 거야. 이게 보나마나.
예. 에이야.
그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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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런 것도 있어.
예.
연변, 연변 거.
예. 어디요? 연변 위원장 김순희, 김순희, 예.
이게, 이게, 이게 그건가? 수필문학 평론상.
김순희가 한 것은 박영만 회장님, 예, 한국연성문화협의회 기하는 중국 조선족 수필문학의 발전에 특별한 기여를 하셨기에 기하의 특별한 동포에 감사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연변 작가협회 산문창작위원회 위원장 김순희. 예.
그리고 이제 거기 이렇게 자매결연을 맺었어.
음,
이 문학교류 자매.
예, 자매, 문학절의 자매 결연서, 어, 해가지고 연변문화협회 회장 박영만하고 회장 또, 에, 여기에서 이제 목련문학동호인 회장 조영희, 연변작가협회 주석 김학천, 예, 수필창작위원회 위원장 김순희, 예.
자매결연.
초청서, 거기서
그리고 이게 초, 초청서는 거기 강의해달라고 연변대학에서 온 게.
어, 연변대학에서 강의해달라고. 어이구야, 연변대학에서 강의하네.
그래 그 사진을 지금 저기 있어.
어, 어, 시인협회 박이사님, 그래갖고 본대학에 오셔서 한국문학과 본과생 및 연구생들을 대상으로 한국 현대 문예사조라는 제목의 특강을 부탁드리오니 부디 초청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강의한 그 사진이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오일 연변대학 제오 교수처 연변대학의 제일 누구야 소장이 김동훈이, 연변연구소 소장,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오일. 예.
그 사, 사진이 아마 여기 있을지 몰라.
예. 예. 중국 문예교류 연변.
문학교류, 음,
이 강의하는 거 아니야. 그, 이, 이게 초청장 해가지고, 이게, 예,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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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예사주 특강 하셨구만, 거기서. 음, 오케이. 예, 예. 그렇지, 요거 얘들한테 시켜가지고 해달라고 그래요. 지금, 어, 저거, 저 카메라도 있구만.
아, 쉬운 것도 못해.
어, 저 해달라고 그래요, 그 애들한테. 어때? 음,
여기, 여기는 이제,
음, 화우고개. 아, 또, 또, 젊은 시절에 또 한참 또, 하, 화우고개. 아, 화우고개. 화우고개 딛고서니 오롯이 구불한 길 펼쳐지고 해가지고 이거 노래로 나온 거 아니야, 노래로.
아,
어, 노래로 나온 거야. 자, 그리고 요리 있고 상도 많이 타셨네. 상도 많이 타시고. 어, 해가지고.
여기 노무현 대통령.
음, 음, 노무현 대통령과 또, 또, 어, 거기서 한번 또 옛날에 또 활동했을 때, 음,
푸석푸석해서. 이거 하다가, 이거 하다가 내가
음,
저기 안 들어서 저기서 사진을 올리고, 뭐, 몇, 몇, 글자 몇 자 쓰려고 그러는데 이게 말 안 돼서 못하는 거야, 지금.
음, 해, 해주게 좀 서세요.
이 오늘 오면은, 이, 이게 저거 아니야.
집어넣는 거예요. 제가, 제가 이제 이걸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오늘 우리 에, 추보 박영만 선생님 댁에 와가지고 이 작품을 어, 만들었습니다. 아, 작품을 했는데요. 자, 청, 맑을청, 어지린, 어진, 그리고 이제 이게 태양을 나타내는 거죠. 하늘에 점 하나 찍혀 있는 거, 날일자가 되겠는데요. 태양. 그리고 이게 이제 제단석을 얘기한 겁니다. 제단석에 이게 이제 천재지단에 부천 원종 고강동에 수주 변영로, 그, 거기에 보면 수주 문학관도 있고 수주 어, 선사유적 공원이 있는데 그 위에 보면 청룡산에 이러한 제단이 있어요. 이런 제단이 있는데 이게 이제 천재지단의 밑에 제단석에 여기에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고 여기서 어이 하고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몸, 맘, 일, 이, 예, 오에서는 권다온에게 우리 이제 박영만, 예, 선생님께서 이걸 했는데요. 그 내용이, 예, 권다온에게는 웃음이 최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민주가락에 맞춰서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은 한기 팔천구백삼십칠 년 더하기 에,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 오늘 여기서 하게 된 것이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작품 설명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쫙 이제 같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자, 예.